식품교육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식품요리 전문학교 설립을 제안합니다. 식품을 개발 연구하고 조리기술을 숙련할 수 있는 교육기관입니다. 중앙부처 소관인 국가기관으로 전문학교를 운영하면 국내 일류의 식품학교로 발전하리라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은 지역에 자리잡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인 인재 공급을 꼽습니다. 식품산업 인재를 육성하고 익산에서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든다면 익산의 식품산업 경쟁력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익산은 식품 클러스터가 있기 때문에 식품교육 인프라 유치에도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뭐래도 익산시는 식품산업 중심지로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익산에서도 장차 식품 분야 청년 창업자가 늘어나고 클러스터 입주 비율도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식품 클러스터가 확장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